2019년 12월 19일입니다. 오후 4시고요. 막간을 이용해 가지고 책을 한 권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대중의 반역이라고 합니다. 오르테가 이 가세트가 지은 책입니다. 부제는 아니지만 그 밑에다가 토를 달아놨는 작은 제목이 있습니다. 마침내 대중이 역사를 지배하기 시작했다. 대중적 인간이란 과연 무엇인가? 20세기 대중사회의 본질을 파헤친 세기적인 저작이다. 옛날 책입니다. 이분은 1883년 출생이고 1955년에 사망한 사람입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그 부친은 소설가이자 언론가였다고 그래요. 그리고 일간지의 설립자이자 소유자의 딸인 모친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엘리트 집안에서 태어난 거죠. 그리고 금수저였네요. <laughs> 요즘 표현으로 하면은. 이 대중에 대한 것은 지금 한국에서도 이론화된 게 많습니다. 대중 독재라든가, 임지현 교수죠. 아마 그분이 대중에 대한, 군중에 대한 그 이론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책 역시 그러한 장르에 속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옛날 책이긴 하지만 현재 우리들에게 던져주는 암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전의 매력이 있는 거겠죠, 역시. 이 책을 제가 원래는 라이브로 시간이 좀 길게 걸릴 것 같아가지고 길게 잡으려고 라이브로 하려고 하다가 최대한 짧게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일단 영상을 한번 켜보긴 했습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목차는 1부가 대중의 반역입니다. 그 밑에 1장부터 하자면 대중의 출현, 역사 수준의 상승, 시대의 높이, 삶의 확장, 통계자료, 대중의 해부 쭉 내려오다가요. 최대의 위험은 국가다. 그 다음에 2부는 누가 세계를 지배하는가, 뭐 이렇게 펼쳐져 나가는 책입니다. 이 책은 어디를 가나 군중들로 가득 차 있다는 얘기로 시작한다. 대중의 출현이다. 여기서 대중은 특별한 자질이 없는 사람들의 집합체이다. 따라서 그들을 노동대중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된다. 대중은 평균인이다. 그런데 이 대중은 이전부터 있었다. 다만 20세기가 직면한 새로운 사실은 이러한 대중이 역사 무대에 출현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지배하려 든다는 것이다. 이른바 대중의 반역이다. 이것이 이 책의 근본 화두이다. 제가 깜빡한 게 있습니다. 이 책을 소개하기 전에 제가 이 책을 빼들어서 소개하고자 하는 동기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 과거의 권위의 힘이라는 그 다큐멘터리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사회에서 권위를 가진다고 우리가 자타 인정하는 집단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그거는 개인차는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의사가 있을 것이고요. 또는 법을 집행하거나 또는 통제하는 경찰, 뭐 검사, 판사 정도가 있을 것이고요. 또는 뭐 어떤 교수 정도가 있겠죠. 이러한 자타가 대체로 공인하는 그런 권위가 가지는 힘, 그것을 이제 실험한 다큐였는데, 그게 이제 왜 그랬냐면은 예전에 그 대구 지하철 참사가 있었을 때 왜 사람들이 기관사의 말을 듣고 그냥 대기했을까? 연기가 매캐하게 올라오고 위험이 감지되었는데도 왜 개인적인 그런 행동을 판단을 하지 못했을까? 왜 그런 결정을 내리지 못했을까를 이제 같이 엮어가지고 만든 다큐였습니다. 잘 만든 다큐였어요, 그때. 근데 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권위의 힘이라는 어떤 직업적인 권위를 말하는 것뿐만 아니고, 그 다큐에서는 한 가지 더 엮여서 짚은 점이 뭐냐면은 바로 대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강의실 실험실에서 혼자만 앉아 있을 때 문틈 사이로 매캐한 연기를 뿜었을 때 그 사람이 취하는 행동, 그 다음에 여러 명이 있는 강의실에 그런 매캐한 연기를 보냈을 때 개인이 취하는 행동, 이걸 이제 비교를 하는 실험까지 같이 했는데요. 개인이 혼자 있을 때는 연기가 조금이라도 나타나니까 이건 무슨 위험 신호지 하고 벌떡 일어나 가지고 강의실 문을 박차고 나가는 게 나왔고요. 여러 명이 같이 있는 상황에서는 서로가 눈치를 보면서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저 사람도 가만히 있는데 괜히 내가 별나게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중을 의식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위험 상황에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결국에는 강의실에 연기가 완전히 자욱할 때까지 시간을 보내버리는 그런 장면을 보면서 대구 지하철 참사와 이렇게 연관 짓는 것을 제가 봤는데요. 지금 최근에 보면은 여론조사라는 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과가 예를 들어서 물론 문재인이라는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고요. 저같이 완전히 그 사람을 예전부터 저는 위험한 사람이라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호불호가 완전히 양극으로 갈리겠죠. 갈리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왜 저런 여론조사가 아직까지 저 정도의 지지율이 아직까지 확보가 되고 있는지가 굉장히 불가사의한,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문재인 씨를 지지하고 있지? 저렇게 처음에는 지지했다 하더라도 저렇게 똥볼을 계속 차대고 있는데도 왜 지지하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 여론조사가 지금 뭐 질문 방법에서부터 여러 가지로 리얼미터도 그렇고 조작이 되고 있다, 편파적이다라고 하는 말이 뒤에서 나오지만, 저는 여론조사는 그 편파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트렌드는 우리가 볼 수 있다, 참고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모든 게 다 가짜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여론조사라는 게 어느 정도 지탱이 되면 사람들은 내 혼자 저 사람 싫어하나? 그래도 대체로 뭐 괜찮게 보고 있군 하고 자기의 감정을 오히려 내가 뭐 잘못 생각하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지지율이 이제 5%로까지 내려가 버리니까 오히려 박근혜라는 사람을 지지하는 내가 이상하다, 사람들 다 싫어하는데 라고 이 여론, 그러니까 대중의 어떤 지지율에 나도 같이 휩쓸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권위의 힘이라는 게 <clears throat> 어떤 특정 분야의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고 <clears throat> 대중이 만들어내는 권위의 힘도 상당하다. 특히나 그것은 아이러니컬하게도 <clears throat> 인민민주주의뿐만 아니라 대중민주주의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체제를 선택하고 있는 국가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 종이 한 장 차이다. <clears throat> 자유민주주의와 대중민주주의는 종이 한 끗 차이다. 역시 인민민주주의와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대중이라는 속성이 가지는 권위를 생각하다가 제가 이 책 대중의 반역을 빼들었다는 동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이 정도 말하는데도 많이 지나가 버렸네요. <clears throat> 그의 냉철한 분석과 피 끓는 외침은 세기가 바뀐 지금에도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보인다. 대중의 반역은 그 내용 하나하나마다 모두 무궁무진한 의미를 캐낼 수 있는 일종의 광맥과 같다. 한반도를 달군 2002년 월드컵, <clears throat> 2004년 탄핵 반대 물결, 그 모습을 더욱 명백히, 명백히 드러낸 대중의 실체가 과연 무엇이며 좁게는 가족에서부터 넓게는 국가에 이르기까지 권위주의가 무너지면서 수반되는 권위 해체 현상의 본질이 무엇인지, 2004년과 2005년에 걸쳐 한중일 세 나라를 들볶고 있는 국가주의와 영토 문제의 진정한 해결책이 무엇인지, 이렇게 쭉 머릿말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머릿말을 쓸 때는 2005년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책이 개정판으로 나온다면 광우병 때 사람들이 보였던 그 대중적인 광란적 행동, 그 다음에 탄핵 국면에서 언론에 선동된 사람들이 실체를 파악하지 못한 채 길거리로 쏟아져 나오는 그 행동들까지도, 그 행동 패턴까지도 여기 아마 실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본문 내용으로 들어가면요.
오늘날 우리는 과대민주주의를 목격하고 있다. 여기서 대중은 법을 따르지 않고 직접적인 행동을 통해, 직접 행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직접적인 행동을 통해 물리적 압력을 행사하면서 자신들의 열망과 욕망을 실현시킨다. 그러나 이 새로운 상황을 마치 대중이 정치의 권태를 느껴서 전문가의 손에 넘기는 것처럼 해석하는 것은 잘못이다. 사실은 그와 정반대이다. 그런 것은 과거에 존재했고 그것이 자유민주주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영역에까지 이제 대중이 손을 뻗치고 있다라는 말이 이제 이어지고요. 우리 시대의 특징은 평균인이 자신이 평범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당차게 평범함에 관한 권리를 주장하면서 그것을 어디서든 실현시키는 데 있다. 미국의 대중들이 흔히 말하듯이 남다른 것은 꼴사나운 것이다. 대중은 모든 차이, 즉 우수하거나 개성이 있거나 자질이 있거나 선택되는 모든 것을 억누른다. 모든 사람과 같지 않은 사람이나 모든 사람과 생각이 다른 사람은 따돌림을 당할 위험이 있다. 물론 이 모든 사람은 모든 사람이 아니다. 모든 사람은 본래 대중과 전문적인 소수의 복합체였다. 그러나 이제 모든 사람은 대중일 뿐이다. 이것이 난폭한 모습을 숨김없이 드러낸 우리 시대의 가공할 현상이다. 이러한 대중이 보이는 폭력적으로 변질될 수 있는 이 현상, 평균의 집착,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하는 것이 선동꾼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선동꾼이 가장 많이 모여든 곳이 바로 여의도입니다. 국회의사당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고귀한 삶과 평범한 삶 혹은 노력과 게으름이라고 하는 챕터에서는요, 귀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지금 우리가 말하는 강남 좌파형이라든지 금수저, 막연한 이런 것이 아니라 귀족이라고 하는 엘리트 집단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는 게 나오는데요. 저는 상당히 주목할 만한 내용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이 내용은 다 읽어보고 싶습니다만은, 귀족과 같은 영감이 넘치는 말이 일상 용어에서 변질된 의미로 사용되고 있으니 분통이 터질 일이다. 그러니까 이 저자는 이 책에서 귀족에 대해서 그냥 물려받은 세습 귀족이 아니라 물려받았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또는 당면한 그가 평범함을 넘어선 특출하려고 한 노력을 기울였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노력을 기울임으로써 평범함을 거부하고 자기가 전문가 집단이 아니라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선두에 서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기울였던 사람이다. 그래서 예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본래 의미, 곧 귀족이라는 말의 어원은 본질적으로 역동적인 것이다. 귀족이란 잘 알려진 사람을 가리키며 무명의 대중보다 특출하기 때문에 알려지게 된 유명인, 즉 모든 사람에게 잘 알려진 사람을 뜻한다. 지금으로 치면 뭐 공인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정권의 시녀가 된 그런 어용 지식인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유명하게 만드는 것은 비범한 노력이다.
그러니까 고귀하다는 것은 용감하다거나 우수하다는 것과 같은 말이다. 자녀의 고귀함이나 명성은 순전히 은혜다. 이제 물려받았다는 거죠. 자녀가 유명해지는 것은 아버지가 그렇게 해줬기 때문이다. 그가 알려진 것은 반사를 통해서다. 실제로 세습 귀족은 간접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거울에 비친 빛이고 생기가 없는 달의 고귀함이다. 거울에 비친 빛이고 생기가 없는 달의 고귀함이다. 예, 간접적인 물려받았다는 뜻이죠. 그 안에 생생하고 진정한 역동적인 것이 남아있다면 그것은 선조가 이룩한 노력의 수준을 유지하도록 후손을 부추기는 격려뿐이다. 실제로 그 위치를 점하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과 물려받은 귀족, 세습 귀족에 대한 분류를 이렇게 이 사람은 거울에 비친 빛이고 간접적인 빛이고 생기가 없는 달의 고귀함이다. 이렇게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귀족이라는 용어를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현존 상태에서 의무와 요청의 세계로 뛰어드는 용감한 삶과 동의어로 사용한다. 고귀한 삶은 통속적이거나 소극적인 삶과 대조를 이룬다. 소극적인 삶은 외부의 힘이 탈출을 강제하지 않는 한 정지 상태로 자기 자신을 격리시킨 채 언제까지나 그 속에 안주하려고 한다. 우리는 이런 식의 사람을 대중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 조선을 우리가 표현을 할 때 내부로부터의 개혁을 일어나지 않고 또 내부로부터 그대로 흘러내려서 붕괴되어 버리는 그런 체제였는데, 그렇다 보니까 외부로부터의 어떤 충격이 오니까 저항이라든지 그걸 받아들여서 변혁을 한다든지 그러한 변태를 일으키지 않고 그대로 속절없이 무너져 버렸던 그것과도 연상이 되는 대목입니다. 무리가 많기 때문에 대중이 아니라 소극적이기 때문에 대중이다. 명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무리가, 규모가 많기 때문에 대중이 아니라 소극적이기 때문에 대중이다. 그러니까 깨어있지 못한, 우리가 흔히 요즘 시쳇말로 개돼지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또는 레밍떼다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무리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소극적이기 때문에, 진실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진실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대중이다라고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것은, 여기서 귀족을 말할 때는 단순한 갑을 관계라든지 또는 소득에서의 기득권 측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삶의 상승을 위해서, 그 상승은 여기에서는 아래로부터의 신분 상승까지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에 의해서 획득된 집단, 계급을 이제 귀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문가 집단을 바라봐 줄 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럽 사회의 면면이 흐르는 게 oblige noblise라고 하는 그런 어떤 자기들의 사명감까지도 이제 연결되는데, 지금 유럽 사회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사회에서 예를 들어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욕먹는 게 그동안 웰빙 보수였다, 또 기득권 보수였다, 이렇게 욕먹는 것처럼요. 그러한 유럽의 엘리트들, 귀족을 상징하는 정신이 우리 한국 사회에 던져주는 게 저는 있다고 봐요. 공산주의자인가 볼셰비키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신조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엉뚱하고 시대착오적인 것은 1917년의 공산주의자가 이전에 일어난 것과 동일한 형태의 혁명, 과거의 결함과 오류가 조금도 개선되지 않은 혁명에 뛰어든다는 것이다. 그래서 러시아에서 일어난 것은 역사적으로 별다른 흥미가 없다. 엄밀히 말하면 그것은 인간 삶의 새로운 시작과는 반대다. 그것은 과거 혁명의 단조로운 반복이며 완전한 재탕이다. 우리가 볼셰비키를 말할 때 1917년에 일어났죠. 공산혁명인데 전제왕권을 무너뜨려버리고 인민 대중이 주인이 되는 나라다. 노동자의 천국이 된다. 이렇게 일으켰는데, 이 사람은 이제 이 가세트는 그런 거 없었다. 그 전과 그 이후가 달라져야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가짜 혁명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좌익들이 보이는 행태와 한반도에서 이북에 있는 공산주의자들, 뭐 공산주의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저거는 이제 그냥 후기 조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보이는 혁명을 부르짖죠. 그들도. 그들이 말하는 혁명이라는 것은 그 소스의 권력 다툼, 권력 쟁탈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 권력 쟁탈에 이용되는 게 바로 어리석은 대중의 집단적 열기라고 이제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와 몸을 맞대고 싸울 필요는 없다. 이 앞쪽 이야기를 좀 빼놓고 이야기하면 너 무슨 말하니 좀 싶을 건데요. 제가 요약하자고 하니까 이렇게 됩니다. 과거와 몸을 맞대고 싸울 필요는 없다. 미래가 과거를 이기는 것은 그것을 삼켜버리기 때문이다. 과거의 일부를 외부에 남겨둔다면 미래는 패배한다. 볼셰비즘과 파시즘은 둘 다 가짜 여명이다. 미래의 아침이 아니라 이미 여러 차례 되풀이된 과거의 아침을 불러온다. 그것은 원시성을 지니고 있다. 이런 일체의 운동은 과거를 완전히 삼키지 않고 그 일부와 격투를 벌이는 것이다. 이 볼셰비즘이든 파시즘이든 그러니까 전체주의적인 속성은 똑같이 지녔다는 것이죠. 제가 대중이라고 이야기할 때 예를 들어서 저는 촛불은 저는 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리석은 대중의 에너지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복걸 선생이 말했듯이 밀라는 비전이 없다는 거죠. 밀라는 끝간데 없는 정오심만 있다. 비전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볼시비즘과 파시즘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대한민국 지형에서 태극기 집회에 나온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말하자면은 체제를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보수도 더 이상은 뭐 얌전 떨거나 우리가 시쳇말로 십선비라고 하죠. 그냥 조용하게 묻어있지 않는다. 이제는 사회로 나간다라고 이제 지금 태극기를 들고 나오는데 저는 굉장히 응원합니다. 응원하고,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경험하고 내려왔던 해방 이전에 이후에 내려왔던 그 서북청년단을 위시한 그런 우익 성향, 물론 과격하긴 했어요. 하지만 그때 과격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제주 4.3을 예를 들자면은 정말 무시무시하게 경찰들이라든지 우익의 집안의 가족들을 살해를 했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항하려고 하는데 고분고분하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격하게 격돌하는 거죠. 그때 서북 청년단이 보여준 기질이 지금 태극기를 들고 나오는 대중들이 지금 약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수의 가치 중에 가장 큰 것이라면은 국가가 뭔가를 해야 된다, 뭔가 해야 된다, 이렇게 간섭하고 조정하는 게 아니라 전체주의 세력에 대항해서 싸우는 것, 그것까지는 가면 안 되라고 저지할 수 있는 게 저는 보수의 가치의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후는, 그 이외의 모든 것은 자율적으로 맡긴다, 자율성에 맡긴다 라고 하는 것이 저는 보수주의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봅니다만은 지금 그런 대중의 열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과 촛불 집단의 대중성은 저는 <clears throat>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볼셰비즘이고 파시즘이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걸핏하면 극우 이런 표현을 쓰는데 우리 그 특히 경향이나 한겨레 신문이 많이 씁니다만은 그러한 기자들이 극우와 극좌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서적들이 있겠지만 이러한 대목에서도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만에 빠진 철부지의 시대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챕터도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만은 시간이 조금 줄이겠습니다. 우리 시대 국가는, 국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시대 국가는 완벽한 기능을 갖추고 그 수단의 양과 정확성 면에서 놀라운 효율성을 갖춘 경이적인 기계가 되었다. 국가는 사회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단추를 한번 누르기만 하면 거대한 지렛대들이 작동하여 사회의 모든 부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다.
좀 넘어갔어요. 이것이 오늘날 문명을 위협하는 최대 위험이다. 그것은 곧 삶의 국유화와 국가 개입주의, 그리고 국가에 의한 모든 사회적 자발성의 흡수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운명을 결정적으로 유지, 양육, 발전시키는 역사적 자발성의 근절이다. 대중은 어떤 불행을 느끼거나 혹은 단순히 어떤 강한 욕망을 느낄 때 단추를 눌러 엄청난 기계를 작동시키기만 하면 거기에 아무런 노력과 투쟁, 의심이나 위험도 없이 모든 것을 영원하고도 안전하게 획득할 수 있다는 커다란 유혹에 빠진다. 대중은 실제로 자신이 국가라고 믿고 있으며 갈수록 어떤 구실을 붙여서라도 국가의 기능을 작동시켜 정치, 이념, 산업 그 어떤 분야에서든 그 기능을 마비시키려는 창조적 소수를 분쇄하려고 한다. 창조성을 억누른다. 개인을 억누른다. 집단이 팽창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집단 역시 어리석은 집단이죠. 대중은 투표로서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을 만들어내고 그 정당이 자기의 삶을 담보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착각하게 되고요. 그 착각과 선택받은 정치꾼들이 어우러져서 거대한 정치 집단, 국가 권력이라는 것을 생산해내는 것이죠. 이러한 대중들은 구조적으로 평균인이라고 불리는, 이 책에서 쓰는 용어를 제가 빌리자면 평균인이라고 불리는 대중을 계속해서 팽창하고 양산해냅니다. 이러한 대중은 개인의 창의성, 그러니까 보면 지금도 그렇지만은 복지의 팽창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그 복지의 팽창을 만들어낸 게 개인의 창발성이거든요. 근데 그 동기를 억눌러 버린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 대중이 만들어낸 가장 큰 패착이 아닌가 합니다. 잘 요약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대중의 반역이라는 책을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